네, 금일 새벽 예배 오신 모든 분들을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저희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잠언 구 장 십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잠언 구 장 십삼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칠백구십사 페이지입니다. 우리 십삼 절부터 십팔 절까지 여섯 절 말씀 어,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십삼 절부터 읽겠습니다. 네, 읽겠습니다. 어리석은 여자는 시끄럽고 단순해서 아무것도 알지 못하나니 자기 길을 바르게 가는 행인들을 불러 말하되 도둑질한 물이 달고 은밀히 먹는 빵이 맛이 있다 하느니라. 그러나 그는 죽은 자들이 거기에 있는 것과 그녀의 객들이 지옥의 깊음들 속에 있는 것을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네, 저는 오늘 잠언 구 장 십삼 절에서 십팔 절을 본문으로 가치 전도의 유혹이라는 제목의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이 가치 전, 전도란 말은 이 움베르퉁이라는 독일어를 번역한 말인데요. 이 가치 전도는 원래 철학자 니체가 처음 사용한 말입니다. 그 뜻은 모든 가치를 뒤집어 변화시키는 것을 뜻합니다. 이 당시 니체는 자기가 살고 있는 그 시대의 모든 문화와 종교를 어, 퇴폐 문화로 보았습니다. 그 당시에 이성적인 철학이나 전통적인 도덕이나 어, 심지어 기독교까지 이 모든 것들을 퇴폐 문화로 보았는데 어, 그 이유는 이 모든 것들을 인간 본능을 억압하는 것으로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니체는 자신이 생각하는 이 모든 도덕과 기독교 신앙 같은 이런 퇴폐 문화의 가치를 완전히 부정하고 인간 본능에 기초하는 새로운 가치를 수립해야 한다고 주장했는데요. 그렇게 모든 가치를 뒤집어 엎는 것을 가치 전도로 하고, 이때 사용하는 말이 바로 이 가치 전도입니다. 그런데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이 가치 전도의 전략을 가장 잘 구사하는 존재가 바로 음녀인 사탄 마귀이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사탄 마귀가 하나님을 따르는 자들을 유혹할 때, 바른 길을 가는 자들을 유혹할 때 가장 자주 사용하는 전략이 바로 이 가치 전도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어리석은 여자인 음녀가 어떻게 하나님의 사람들을 유혹하고 있는지 볼 수 있는데요. 특별히 십오 절에서는 음녀가 유혹하는 대상을 우리가 분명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 잠언 구 장 십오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자기 길을 바르게 가는 행인들을 불러 말하되. 네, 성도님들께서 읽으신 것처럼 지금 음녀가 유혹하고 있는 대상은 자기 길을 바르게 가는 행인들입니다. 지금 이 사람들은 불신자들이 아닙니다. 하나님 모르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참 지혜이신 하나님을 발견하고 그 길을 바르게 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지금 어리석은 여자는 그렇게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 하나님을 사랑하고 따르는 사람들을 불러서 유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렇게 바른 길을 가는 사람도 어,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도 이 악한 자의 유혹에 흔들려서 넘어질 수 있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잠언 본문은 어, 지혜의 왕인 솔로몬이 기록한 말씀인데요. 솔로몬은 누구보다 이 사실을 뼈저리게 알고 또 경험한 사람입니다. 솔로몬의 아버지가 다윗입니다. 그리고 다윗은 지금도 이스라엘 역사에서 가장 위대한 왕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다윗 역시 그 악한, 사, 악한 세력의 유혹에 흔들리고 넘어진 경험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에서 지혜의 왕으로 불렸던 솔로몬 역시, 역시 그 유혹에 흔들려서 그릇된 길을 갔습니다. 어, 다윗과 솔로몬 모두 누구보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이었고 누구보다 하나님을 깊이 경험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악한 세력의 유혹 앞에 흔들렸고 넘어졌습니다. 이 사건들은 인간의 연약함을 보여주는 사건인 동시에 음녀인 사탄의 유혹이 얼마나 교묘하고 강력한지도 우리에게 잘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그 악한 세력들이, 그 음녀가 도대체 하나님의 사람들을 어떻게 유혹하길래 그렇게 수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그렇게 쉽게 흔들리고 넘어진 것일까요? 저는 그렇게 사탄이 전략하는, 사탄이 사용하는 가장 유명한 전략이 가치 전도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이 사탄의 가치 전도의 전략이 잘 드러나 있는데요. 그 전략을 위해서 사탄은 하나님을 흉내내면서 바른 길을 가고 있는 사람들의 가치를 뒤집어 엎습니다. 여러분, 원래 이 잠언 칠 장에서 음녀가 언제 활동했는지 기억하시죠? 원래 음녀는 황혼이 진 어둡고 캄캄한 밤에 활동했습니다. 이 보시는 것처럼 음녀는 어두운 밤에 사람들을 유혹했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일이 떳떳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 음녀와 반대로 참 지혜는 떳떳합니다. 당당합니다. 잠언 구 장 삼 절을 보시면 참 지혜는 자기 여종들을 보내서 도시 가장 높은 곳에서 외쳐 이릅니다. 이렇게 도시 높은 곳에서 외쳐 이를 수 있는 이유는 정말 안전하고 풍성한 삶으로 그 참지혜가 사람들을 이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누구보다 당당하고 떳떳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많은 도시 높은 곳에서 큰 소리로 자신의 지혜를 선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오늘 본문에서 바른 길을 가는 자들을 유혹하는 이 음녀의 전략은 조금 달라집니다. 오늘 잠언 구 장에서 음녀는 어두운 곳에서 사람들을 유혹하지 않습니다. 마치 자신이 지혜인 것처럼 도시 높은 자리에 앉아서 사람들을 유혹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잠언 구 장 십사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녀는 자기 집 문에 앉고 도시의 높은 곳들에 있는 자리에 앉아서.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음녀가 도시 높은 곳들에 있는 자리에 앉아서 사람들을 가르칩니다. 유혹합니다. 자기 가르침이 떳떳하다는 겁니다. 당당하다는 겁니다. 오히려 자기 길을 바르게 가는 행인들, 하나님 사랑하는 사람들, 하나님 믿고 따르는 사람들 향해서 어리석다고 말합니다. 그 내용이 십오 절 십육 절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우리 십오 절 십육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자기 길을 바르게 가는 행인들을 불러 말하되 누구든지 단순한 자는 이리로 돌이키라 하고 또 명철이 부족한 자에 관하여 이르기를. 네, 보시는 것처럼 음녀는 자기 길을 바르게 가는 사람들 향해서 단순하니 단순하다, 어리석다 말하며 돌이키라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날 우리는 이런 가치 전도의 현상을 수없이 목격하고 있습니다. 수천 년 역사 속에서 한 번도 스스로를 당당하다고 말한 적이 없었던, 떳떳하다 말한 적이 없었던 동성애자들이 지금 퀴어 축제에 나와서 길거리에 나와서 아주 당당하게 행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 행렬에 속한 그 누구도 길거리 행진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자신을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들을 향해서 동성애가 죄라고 말합니다. 그럴 때 그들은 도리어 그렇게 말하는 우리들을 향해서 어리석다, 단순하다, 편협하다, 미성숙하다고 말하면서 우리를 비난합니다. 여러분, 이런 현상이 바로 가치 전도입니다. 올바른 가치가 뒤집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이 가치 전도 현상과 관련해서 너무나도 선명하게 떠오르는 사례가 있는데, 그 이야기가, 그 성격이 어, 정치 이야기를 하는 것처럼 들릴까 봐 이 말을 할까 말까 고민이 많이 되었습니다. 그런데요, 하나님 말씀 묵상하면서 다른 사례가 떠오르지 않고 이 생각들이 너무나도 선명하게 제 마음을 흔들어서 어, 오해 없이 여러분들에게 전달될 거라고 믿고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어, 여러분, 모든 사람이 죄인입니다. 모든 사람이 죄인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이 하는 일들 중에 하나님 편에서 절대적인 관점에서 옳은 일이 있습니다. 어, 성도 여러분, 미국의 십육 대 대통령이 누군 줄 아시죠? 미국의 십육 대 대통령은 아브라함 링컨입니다. 그런데 이 링컨 대통령이 이룩했던, 이루었던 노예 해방은 성도 여러분, 옳은 일입니까? 악한 일입니까?
네, 옳은 일입니다. 링컨이 이루었던 일은 옳은 일이었습니다. 노예를 해방해서 하나님 앞에 모든 사람을 평등하게 한 이 역사는 하나님 앞에 분명히 옳은 일이었고 인류 보편적 가치로 따질 때도 이 일은 위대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요, 이 옳은 일 때문에 미국에, 미국이라는 나라에 내전이 있었습니다. 미국이 남과 북으로 나뉘어져서 무려 오 년간 내전이 있었습니다. 그 전쟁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희생되었습니다. 하지만 미국인 그 누구도 이 내전을 구실 삼아 링컨이 악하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링컨을 살인자로 여기지 않습니다. 그의 이기적 야심 때문에, 정치적 야심 때문에 수많은 국민들을 희생시켰다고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남북전쟁 이후 노예 해방이 제도적으로 노예 해방이 되었지만 그 후에도 미국의 실제적인 인종차별과 그에 대한 희생은 백 년 이상 지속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링컨은 지금도 미국에서 세계적으로 위대한 지도자로 존경받고 있습니다. 물론 링컨 역시 사람이기 때문에 죄가 없는 건 아닙니다. 이 사람들 죄인입니다. 수많은 약점과 과오가 있습니다. 때문에 링컨이 결코 숭배의 대상은 아닙니다. 믿음의 대상은 아닙니다. 하지만 링컨 대통령이 존경의 대상인 건 분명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건전한 역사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면, 성경적 가치관을 가진 그리스도인이라면 링컨 대통령을 존경해야 합니다. 그리고 링컨을 존경해야 한다고 가르쳐야 합니다. 만약 링컨의 약점과 과오 때문에 이 사람, 이분을 존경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가르친다면 우리는 자녀들을 향해서 어떤 부모도 존경할 수 없다라고 가르쳐야 합니다. 왜냐하면 모든 부모님들이 죄인이고 모든 부모님들께 과오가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런 관점에서 대한민국 역사와 그리고 이승만 대통령을 보아야 된다고 믿습니다. 왜냐하면 이승만 대통령에게 과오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사서오입 개헌이나 부정선거 같은 그 역사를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승만 대통령의 책임만으로 몰아가기에는 부적절한 지점도 있지만 그분의 통치 과정 속에서 많은 사람들이 죽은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이 국부로 불리우는 이승만 대통령으로 인해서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자유와 인권에 기초한 나라가 된 것은 분명합니다. 이 대통령께서 그 기초를 놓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세상 무엇보다 중요한 가치가 바로 개인의 자유와 인간의 존엄한 권리입니다. 부패한 권력 카르텔과 배타적 당쟁으로 망해가던 조선을 개인의 자유와 인권이라고는 눈곱만큼도 찾아볼 수 없었던 이 조선 땅을 축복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쓰신 사람 중에 한 명이 바로 이승만 대통령입니다.
물론 이분도 죄인입니다. 그리고 인간입니다. 많은 과오가 있습니다. 때문에 이승만 대통령이 분명히 숭배의 대상은 아닙니다. 우리가 그를 숭배해서는 안 됩니다. 하지만 그분이 존경의 대상은 되어야 합니다. 특별히 그리스도인에게는, 하나님의 가치를 아는 분들에게는 존경의 대상이 되어야 마땅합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귀하게 여기시는 가치들인 이 자유와 인권을 우리나라에 제도화시켰기 때문입니다. 물론 그 후에도 실제적인 민주화가 이루어지기까지는 수십 년이 걸렸지만 설령 그렇다 하더라도 자유와 인권을 기초로 한 나라를 건국했다는 이유 하나로 우리는 국부 대통령을 존경해야 합니다. 여러분, 링컨을 존경한다면 이승만 대통령을 존경해야 합니다. 그리고 부모를 존경한다면 이승만 대통령을 존경해야 합니다. 그게 올바른 길입니다. 그게 올바른 성경적인 가르침입니다. 그런데 제가 왜 오늘 이 예를 드리냐면, 오늘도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들이 올바른 생각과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어리석다고 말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우리를 단순하다고 말합니다. 명철이 부족하다고 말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지금 그 가치 전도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링컨 때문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죽었는지 아냐고 말하고, 너희 부모가 얼마나 많은 악을 행했는지 아냐고 말합니다. 이 대통령이 얼마나 많은 악을 행했고 그로 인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갔는지 아냐고 말합니다. 그렇게 말하면서 바른 길을 가는 자들에게 부모를 공경하고 링컨을 존경하고 나라의 국부를 존경하는 자들을 향해서 어리석고 단순하며 명철이 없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렇게 말하면서 정작 모든 백성의 자유와 인권을 말살한 채 조선인민공화국이라는 이 나라를 세운 김일성을 민족주의자로 추앙합니다. 어떤 자유도 인권도 없는 나라를 세워놓고 스스로를 신격화시킨, 어떻게 보면 이 세상에서 가장 악마와 가까운 자를 향해서 민족주의자라고 말하면서 그를 추앙합니다. 그러면서 우리나라의 국부는 악마화시킵니다. 이것은 분명한 가치 전도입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가 사는 시대가 그렇습니다. 우리는 정말 가치 전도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를 어리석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우리에게 들이미는 가치가 무엇입니까? 들이미는 가치가 무엇인가요? 우리 잠언 구 장 십칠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도둑질한 물이 달고 은밀히 먹는 빵이 맛이 있다 하느니라. 네, 이게 그들이 우리에게 들이미는 가치입니다. 도둑질해서 몰래 먹는 빵과 물이 맛있다는 겁니다. 달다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여기서 음녀가 하고 있는 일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보셔야 합니다. 음녀가 하고 있는 일은 잘못된 가치관을 옳다고 여기게 만드는 겁니다. 도둑질해서 몰래 먹는 음식이 달고 맛있다는 겁니다. 잘못된 행동이 더 즐겁다는 겁니다. 그렇게 달게 맛있게 즐겁게 사는 것이 옳다는 겁니다. 철학자 니체가 주장했던 것처럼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 그 가치를 따르는 삶보다 내 본능에 충실한 삶, 현실에 충실한 삶이 옳다는 겁니다.
그렇게 창세기 삼 장에서 뱀이 사람을 유혹했고 그렇게 잘못된 것이 옳다고 말했습니다. 선악과를 따먹는 게 더 즐겁다고 말했습니다. 그걸 먹어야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그 유혹에 넘어간 인간이 맞게 된 결과가 무엇입니까? 바로 사망과 죽음입니다. 그런데요, 성경은 그렇게 우리를 유혹하는 자들의 본질이 어떠한지를 분명하게 말하고 있는데요. 우리 잠언 구 장 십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어리석은 여자는 시끄럽고 단순해서 아무것도 알지 못하나니. 네, 여러분, 그들은 시끄럽습니다. 사람들을 선동합니다. 자기 말이 다 옳다고 말합니다. 하나님 믿고 따르는 사람들은 무식하고 어리석어서 잘 알지 못해서 그렇게 산다고 합니다. 그렇게 사람들을 선동하고 현혹합니다. 그렇게 높은 곳에서 시끄럽게 너무나도 당당하게 말하니까 얼핏 들으면 그들의 말이 옳은 것 같습니다. 세련되게 온갖 지성을 뽐내면서 하나님 흉내를 내고 있으니 마치 다 옳게 들립니다. 하지만 성경은 정말 단순한 것은 그들이라고 말합니다. 성경에서 단순하다는 말은 참 지혜가 없다는 뜻입니다. 어리석다는 뜻이죠. 그래서 성경은 그들이 아무것도 알지 못한다고 말합니다. 어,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런 가치 전도의 시대를 살고 있는데요. 특별히 그리스도인 청년들에게 대표적인 가치 전도, 실제로 말하진 않지만 그들의 생각과 사상을 사로잡는 가치 전도가 무엇인 줄 아십니까? 예수님 안 믿어도 성실하고 착하면 결혼해도 괜찮다는 생각입니다. 그런 생각들이 실제적으로 많은 그리스도인들의 머릿속에 있습니다. 청년들의 머릿속에 있는데요. 그런데 여러분, 성경의 가르침은 다릅니다. 달라요. 하지만 세상은 성경의 가르침과 가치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고 아주 세련되게 그럴듯하게 하나님의 사람들을 유혹하고 선동하고 있습니다. 이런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이런 가치 전도의 유혹에 선동되거나 현혹되지 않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하나님 말씀 위에 우리 삶의 기초를 놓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무엇을 중요하게 여기시는지, 하나님 앞에 절대적인 가치는 무엇인지 성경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알아야 하고 정확하게 보아야 하고 그 위에 우리 삶의 기초를 놓아야 합니다. 그래야 도둑질하고 몰래 먹는 빵이 달고 맛있다는 저들의 잘못된 가르침에 넘어가지 않습니다. 그래야 하나님 흉내내면, 하나님 흉내내고 있는 저 음녀의 선동과 유혹에 우리가 현혹되지 않고 흔들리지 않습니다. 어, 여러분, 저는 오늘 음녀인 사탄이 어떻게 하나님의 사람들을 유혹하고 선동하는지에 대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대표적인 전략이 바로 가치 전도입니다. 그리고 사실 어, 대한민국 교회는 어, 그리스도인들은 그러한 위기의 순간을 지난 수십 년 동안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역시 개인적으로도 그런 가치 전도의 위기를 맞을 수 있습니다.
어, 이런 시대에 저는 하나님께서 다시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어, 깨어 주시기를 바라고 또 우리나라 대한민국을 깨어 회복시켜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여겨야 하는 가치들, 그 가치들을 하나님 말씀 안에서 찾고 성경 말씀 안에서 추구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걸 위해서 우리 교회, 우리 성도분들이 먼저 하나님 말씀 안에서 깨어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 흉내내면서 우리의 가치를 뒤집어 엎으려는 저들의 선동과 유혹에 넘어가지 않습니다. 우리 먼저부터가 정신을 똑바로 차려야 합니다. 오늘 제가 설교하는 목적은 정치 이야기가 아닙니다, 여러분. 정치 이야기가 아니에요. 하나님 따르는 사람들의 삶이 어떠해야 하는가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 오늘 전할 말씀의 내용을 분명히 하기 위해서 한 정치인에 대한 태도와 우리의 역사를 예로 든 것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요지는 하나님 말씀 위에 우리 삶의 모든 기초를 놓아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심지어 정치관, 국가관까지도 말입니다. 성경 말씀 안에서 바른 길이 무엇인지, 옳은 길이 무엇인지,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말씀 안에서 찾으셔야 하고요. 찾으셨다면 그 위에 견고하게 서 계셔야 합니다. 그리고 누군가 하나님을 흉내내면서 그럴듯하게 정말 세련되게 우리를 선동하고 유혹하더라도 하나님 말씀의 가르침이 그것과 다르다면 우리 역시 단호하게 그것을 잘라내야 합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고 성도의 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기도하실 때 먼저 나 자신이 어떤 유혹과 선동에도 흔들리지 않는 말씀 위에 굳게 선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여러분 간절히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가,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이 정말 하나님 말씀의 기초 위에 바르게 세워져서 흔들리지 않는 교회, 흔들리지 않는 나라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그리고 한 가지 더 기도 부탁드릴 것은 어, 오늘 그 김정민 전도사님을 키워주셨던 친조모께서 어, 소천 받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장례 절차가 시작될 텐데요. 장례 절차와 어, 유가족분들을 위해서도 우리 성도님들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어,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 말씀 나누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이 귀한 시간들로 인해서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어, 지금도 저 북녘 땅에는 하나님을 알 수 있는 시간들과 기회들이 없어서 수많은 사람들이 지옥 불호스를 향해 가고 있고 또 잘못된 가치관 속에서 김일성 일가를 찬양하며 살아가고 있는데, 오늘 저희들 이렇게 자유롭게 거룩하고 사랑 많으신 우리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알아가고 하나님과 교제하며 우리의 삶과 시간들을 보낼 수 있음에 너무도 감사드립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큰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데 어, 저희들 때로 무지하고 어리석어서 악한 자들의 잘못된 유혹과 선동에, 선동에 참 넘어갈 때가 많습니다. 개인적으로도 그렇고 공동체도 그렇습니다. 주님, 이처럼 약하고 무지하고 어리석은 저희들을 주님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저희들 어리석고 무지해서 그릇된 길로 갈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 말씀으로 그리고 전능하신 주님의 강권적인 역사로 우리들을 바로 잡아주시고 또 우리들의 삶이 또 우리나라가 하나님 말씀에, 말씀 위에 견고히 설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무엇보다 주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먼저 바로 서기를 기도드립니다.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가치를 온전히 붙들고 사탄의 이 가치 전도의 유혹에 흔들리거나 현혹되지 않기를 간절히 구하오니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말씀 안에서 삶의 가치를 정하고 말씀 안에서 우리의 길을 추구하도록 구원받은 당신의 자녀들을 붙들어 주시고, 특별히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그렇게 하나님의 가치 안에서 견고히 서고 운영되고 흔들리지 않도록 주님 우리나라 축복해 주시고 지켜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 김종민 정민 전도사님 어, 친조모 되시는 분의 어, 장례 절차와 또 유가족들 위해서 기도드립니다. 그 모든 장례 절차를 순적하게 하시고 특별히 유가족들 위로해 주시고, 그리고 혹시나 어, 구원받지 못한 가족들 있다면 어, 구원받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주님 금주 교회 사역들 주님 간구드립니다. 내일 빛과 소금 전도활동 축복해 주셔서 많은 성도들이 함께하도록, 그리고 한 영혼이라도 구원받는 귀한 역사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내일 집사 부부 모임도 의뢰합니다. 그리고 오는 주일 오후 담임 목사님과 사모님께서 새로 개척되는 서귀포 교회 방문하실 텐데 그 오가는 길 안보해 주시고 또 서귀포 교회를 축복해 주시옵소서. 그 교회를 통해서 많은 영혼들 구원받고 세워지는 역사가 있도록 천병석 목사님과 함께하는 모든 성도들을 놀랍게 사용해 주시고 복 주시옵소서. 그리고 주님, 오늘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모든 성도분들의 기도를 하나님 속히 응답해 주시옵소서. 우리 암중에 계신 성도분들, 큰 병마와 싸우고 있는 성도분들께 힘 주시고 소망 주시고 치료의 길을 열어주셔서 한 분 한 분을 강건하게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경제적인 문제로 기도하는 성도분들의 기도를 주님 들어주시옵소서. 재물 얻을 건강, 지혜 주셔서 직장을 통해서 사업을 통해서 그 모든 물질적인 필요들이 풍성히 채워지도록 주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주님, 특별히 가족의 구원을 위해 간절히 기도하는 성도분들의 기도를 주님 속히 응답해 주시옵소서. 그렇게 오늘도 우리가 하는 모든 기도에 속히 선하게 응답하실 우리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